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시 전형을 학교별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살펴볼 학교는 서울교대, 경인교대, 춘천교대, 한국교원대입니다. 자, 그런데 추후 변경되는 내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각 학교 입학처 홈페이지를 통해서 모집 요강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주요 대학의 수시 전형 살펴볼 건데요. 서울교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변경사항입니다. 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이제 없어지는 재외국민 특별전형 이제 확인할 수가 있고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서류평가 영역 및 항목이 이제 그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면접평가 방식과 평가 기준도 개편이 된 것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모집 단위 및 모집 인원 보겠습니다. 어, 이제 총 백구십오 명을 정원, 어, 선발을 하고요. 정원 내에서는 백오십오 명을 선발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장 많은 학생들이 지원하는 학생부 교과 전형과 교직인성 우수자 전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 전형의 경우에는 전년도와 동일하게 사십 명을 선발을 합니다. 어, 그래서 전형 배-, 그 요소는요, 일 단계에선 이 배수 선발을 학교생활기록부 교과로 팔백 점 선발을 하고요. 이 단계에서는 그 일 단계 성적 팔백 점과 면접평가 이백 점으로 선발을 하게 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수 영탐 네 개 영역의 합이 십 등급 이내여야 하고요. 한국사는 사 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학생부 종합 교직인성 우수자 전형의 경우에는요, 어, 전년도와 동일하게 백 명을 선발합니다. 어, 전형 방법은 일 단계에서 이 배수를 서류평가 오백 점으로 선발을 하고요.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성적 오백 점에 면접평가 오백 점을 더해 선발을 하게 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수영탐 네 개 영역 합이 십 등급 이내여야 하고요. 한국사는 사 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자, 전년도 경쟁률과 등급컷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 전형의 경우에는 이제 경쟁률이 사 점 사삼을 기록을 했고요. 학생부 종합 교직인성 우수자 전형에는 사 점 구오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등급컷의 경우에는 학생부 교과는 일 점 칠사로, 학생부 종합은 이 점 사오로 이제 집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일 점 일 등급 후반대에서 이 등급 중반대로 집계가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경인교대 수시 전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형별 모집 인원은 정원 내에서 삼백오십칠 명을 선발합니다. 가장 많은 인원을 뽑는 전형은 학생부 종합 교직 적성 전형입니다. 이백이십오 명을 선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전형과 학생부 교과의 학교장 추천 전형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 전형의 경우 전년도 백이십 명에서 열 명 감소한 백십 명을 선발을 하게 됩니다. 어, 전형 방법은 학생부 교과 칠십 퍼센트와 면접평가, 비대면으로 진행되는 면접평가 삼십 퍼센트로 진행이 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수영탐 네 개 영역 합이 십사 등급 이내여야 하고요. 한국사는 사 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자, 그리고 학생부 종합 교직적성 전형 보겠습니다. 전년도 이백십오 명에서 열 명 증가한 이백이십오 명을 선발합니다. 서류평가 칠십 퍼센트에 면접평가 비대면으로 삼십 퍼센트, 어, 반영이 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자, 이제 지-, 전년도 경쟁률과 등급컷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학생부 교과에서는 오 점 구일 경쟁률 기록을 했고요. 학생부 종합에서는 칠 점 사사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등급컷의 경우에는 학생부 교과에서는 이 점 사구, 학생부 종합에서는 이 점 이팔로 이제 최종, 최종 등록자의 교과 성적이 평균 이 등급 초중반대로 이제 형성이 되었습니다. 최고 등급은 일 등급 초반, 최저 등급은 이제 삼 점 삼공, 그리고 교직적 전형에서는 오 점 영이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춘천교대 수시 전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변경사항 살펴보면요. 어, 이제 그 정원이 이백, 이백팔십이 명으로 이제 동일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수시 수능에서 최저 등급이 완화된 부분 볼 수 있습니다. 전형별 모집 인원은 다음과 같습니다. 정원 내에서 백육십이 명을 선발을 하고요. 이 중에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구십육 명을 선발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교직 적인성 인재 전형과 강원교육 인재 전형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직 적인성 인재 전형에서는 전년도에서 좀 감소한 구십육 명을 선발을 하고요. 서류 백 퍼센트로 선발을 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의 경우에는 국수영탐 상위 등급 삼 합이 구 등급 이내로, 어, 이제 받으셔야 하고요. 한국사는 사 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강원교육인재 전형의 경우에는요. 전년도와 동일하게 육십 명을 선발합니다. 전형은 서류 백 퍼센트로 이제 진행이 되고요. 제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학교생활기록부 제출하는 거 확인해 두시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의 거-, 경우 국수영탐 상위 등급이 삼 합 십 등급 이내여야 하고 한국사를 사 등급 이내로 받으셔야 합니다. 자, 전년도 경쟁률과 등급컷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전체 경쟁률은 오 점 육칠이었는데요. 교직 적인성 인재 전형은 칠 점 이육, 그리고 강원 교육 인재 전형은 삼 점 사삼으로 경쟁률이 기록되었습니다. 등급컷 칠십 퍼센트 컷을 살펴보면요. 교직 적인성 인재가 삼 점 칠오 등급으로, 그리고 강원 교육 인재가 삼 점 영사 등급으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어, 이, 삼 등급 정도의 학생들이 합격을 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다음으로 한국교원대 수시 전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주요 변경사항 살펴보겠습니다. 어, 학교폭력 조치사항이 이제 전체적으로 반영이 되게 되었습니다. 다음에 이제 신설된 전형과 폐지된 전형이 있고요. 그리고 장애인 등 대상자 특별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 및 정시 이월 모집이 폐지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수능 필수 응시 기준이 변경된 것, 그리고 검정고시 출신자의 제출 서류가 추가된 것. 자, 음악교육과 학생부 종합우수자 전형이 신설되었고요. 그리고 장애인 등 대상자 특별전형 면접 편의 지원 신청 방식이 변경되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모집 단위 및 모집 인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지원하실 모집 단위의 모집 인원을 반드시 꼼꼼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그래서, 어, 입학 정원 이제 오백사십육 명 중에, 음, 수시 모집으로 사백육 명을 뽑게, 뽑고 있습니다. 어, 오, 여-, 오늘은요, 여기서 이제 학생들이 가장 많이 선발하는 학생부 종합 우수자 전형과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생부 종합 우수 학교장 추천 전형 살펴보겠습니다. 전년도와 유사한 삼백십칠 명을 선발을 하고요. 전형 방법은 일 단계에서 삼 배수를 뽑는데 서류평가 백 퍼센트로 선발을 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서류평가 팔십 퍼센트와 면접 이십 퍼센트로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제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학교생활 기록부와 이제 대상자에 한해서 이러한 추가 서류들이 있으니 내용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의 경우에는요, 이제, 어, 여기 초등 불어는 없고요. 어, 그 제외하고는 국수영탐 네 개 영역이 합의 십사 등급 이내여야 하고 한국사를 필수로 응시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특별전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년도와 동일하게 열여섯 명을 선발합니다. 전형 방법은 학생부 교과 성적 구십 퍼센트와 봉사활동 시간 오 퍼센트, 그리고 출결 상황 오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제출 서류는 고등학교 학교생활기록부 일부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국수 영탐 네 개 영역 합의 십이 등급 이내여야 하고요. 한국사를 필수로 응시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경쟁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수시 경쟁률, 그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전형 살펴보면요. 윤리교육과가 최고 경쟁률로 십이 점 영, 그리고 물리교육과가 최저 경쟁률로 오 점 영을 기록했습니다. 학생부 종합 우수자 전형에서는 최고 경쟁률은 체육교육과가 십일 점 사로, 최저 경쟁률은 유아교육과와 화학교육과가 삼 점 삼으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다음 이제 수시 최종 등록자의 평균 교과 성적을 보면요. 일단 칠십 퍼센트 컷으로 확인을 했을 때 이, 삼 등급대로 형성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최저 등급 컷은 독어교육과로 오 점 칠오 등급을 기록을 했고요. 최고 등급 컷은 초등교육과로 일 점 구육 등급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다소 등급 컷의 분포가 넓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은 이, 삼 등급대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반드시 지원하고자 하는 그 모집 단위의 전년도 등급 컷을 꼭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어, 오늘은 이렇게 서울교대, 경인교대, 춘천교대, 한국교원대의 수시 전형을 살펴보았습니다. 더 자세하고 구체적인 내용은 각 학교 입학처의 모집 요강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다른 학교에 대한 정보는 저희 홈페이지나 블로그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